안녕. 오늘은 웅도에 있는 웅도 체험 휴양 마을에 왔습니다. 여기가 원래 어린이들 소학교처럼 아이들의 이제 교육이 진행이 됐는데 마을의 발전을 위해서 폐교했는데 그거를 이제 다시 활용하여 펜션으로 만들었대요. 약간 크기가 학교처럼 많이 커요. 건물이 커가지고 여기를 펜션으로 다시 지었다 해요.
저희가 오늘 여기 왜 왔죠?
저희는 그니그니의 회사 직원분들의 워크샵에 왔습니다.
개쩐다.
자, 여러분, 여기가 어, 원래는 바다 같은 게 훤히 잘 보이고 엄청 좋은 품질의 해산물도 여기서 볼 수 있고 어촌 체험도 할 수 있는 곳, 곳인데 날짜를 잘못 알고 와서 날씨가 너무 해가 떠 있지가 않아요. 그런데도 해가 없는데도 보시면 저기 멀리 있는 섬까지 다 보이세요? 여기가 너무 어촌 체험도 할 수 있고 갯벌 체험도 할 수 있고, 근데 겨울이, 겨울이라 보니 그런 체험은 물 건너갔죠. 그래서 저는 지금 여기 와본 김에 사장님께서 여기 산책로가 있대요. 산책로가 이렇게 있는데 산책로가 너무 좋다고 하셔서 한번 가보고 있습니다. 이 산책로의 이름이 가로리만이에요. 가로리만 갯벌. 자, 여기 보이면 해양보호구역. 여기 보시면 이렇게 산책로가 펼쳐져 있습니다. 지금 눈이 와가지고 뽀득뽀득 소리 나는 게 운치 있네. 여기가 지금 물이 빠지면 갯벌도 할 수 있는 곳이에요. 참, 너무 이쁘다. 자, 여러분, 저기 앞에 보면은 보이세요? 여러분, 갯벌에 가면은 이런 게 보이죠? 이게 다 갯벌에서 볼 수 있는 곳들이거든요. 여기 산책로 중앙에 왔습니다. 여기 사진 찍기 딱 좋아. 아, 여기 진짜 날씨 좋으면 너무 좋겠어요, 진짜.
저 삐죽삐죽 튀어나온 건 뭔가요?
제가 어촌에 살아보진 않아가지고 잘 모르는데 저게 뭔지 댓글에 적어주시면은 좋을...
뭘 주시나요?
나의 사랑? 자, 여러분, 펜션까지 와봤는데 숙소를 안 들어가 볼 수가 없겠죠? 자, 이렇게 계단을 올라가면 긴 복도에 방들이 있습니다. 따라다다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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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따라다라다단. 주방이 실버로 너무 깔끔하게 되어 있습니다. 바다가 보이는 ocean view인가요? 티비도 있고 전자레인지, 밥솥까지. 오호, 뭔가 심플하네요. 오, 오호, 분위기 있는데 발코니가 있어, 발코니가.
음. 그리고 여기는 개별 난방인가 봐. 약간 심플 그 자체라서 너무 좀 더 깔끔해 보이고 나쁘지 않은 것 같아요.
안녕.
아, 여기는 펜션 옆에 또 별채로 돼 있어요. 여기는 애견 동반이 가능하다고 하네요. 자, 이렇게 들어오면은 방에 티비도 있고 너무 이쁜 풍경의 특별한 별채입니다. 이게 애견 동반도 가능하니까 강아지와 고양이도 즐길 수 있게 너무 재밌게 놀 수 있을 것 같아요. 자, 여기 옆에는 뭘까? 오, 여긴 또 방이 있네요. 이렇게 나오면은 이렇게 바베큐도 바로 앞에서 먹을 수 있는 공간도 있습니다. 자, 여기는 우리 그니그니의 팀들이 주무실 곳입니다. 여기도 엄청 큰데 너무 깔끔하게 잘 되어 있어요. 어우, 소파, 티비, 침대 여섯 개, 이렇게 깔끔한 퀄리티를 가진 숙소 흔치 않은 것 같아요. 자, 여기는 레크레이션 같은 것을 할 수 있는 다목적실. 우와, 여러분 여기가 안에서 먹을 수 있는데요. 밖에서 고기를 굽고 안에서 이렇게 따뜻하게 히터도 되고, 그리고 여기 보면은 와, 노래도 가능합니다. 어, 나 이런 게 너무 신기해. 회사 회사 사사사사사 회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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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같은 그런 분위기랄까? 그리고 여기 게임도 할 수 있고, 무엇보다도 히터가 진짜 빵빵하게 돼가지고 안에서 실내에서 먹을 수 있다는 게 캠핑이 제일 좋은 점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어, 냉장고. 어, 냉장고 처음 봐. 먹다가 야, 술 좀 줘! 이러면 바로 여기서 꺼내서 줘. 그리고 테이블도 다섯 개인데 아마 사장님께서 여기 더 늘려주신다고 하셨거든요. 많은 인원을 수용을 해도 문제는 없을 것 같다. 나를 위해 일해주는 우리 팀원들. 여러분 소리 질러! 와!
자, 여러분 아침에 해가 밝아서 다시 나왔어요. 여기가 지금 아침이라 물이 많이 빠졌어요, 바다에. 자, 여기 보시면 이렇게 날씨만 좋다면 여기서 일출을 보는 것도 너무 이쁠 것 같거든요. 근데 제가 어제 늦잠을 자는 바람에 일출은 못 봤어요. <laughs> 여기가 이렇게 펜션 앞에 바로 바다도 있고, 저녁에는 아주 힐링을 할 수 있는, 그리고 아까 아니 어제 아, 바베큐 파티도 실내처럼 이용할 수 있는 곳도 있고, 정말 개인을 위한 공간이기도 하지만 단체를 위한 공간이기도 해서 회사에서 아니 단체에서 대가족끼리 가족 단위로 올 수 있는 그런 아주 좋은 펜션 공간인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 우리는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안녕.